호인 구성학의 호인입니다. 오늘은 밖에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이제 몇 번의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올해 비가 좀 많이 올 거라고 몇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는데 많이 올지는 더 두고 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는 비가 많이 왔다고 이야기를 늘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아, 본명성 육에 대한 개념을 조금 더, 그리고 일사칠 선로에 대한 개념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박원순 시장이 아, 시작한 연도가 이천십칠 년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천십칠 년이면 일이고 지금 와서는 칠입니다. 어차, 어쨌든 일사칠 선로에 걸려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일사칠 선로에 걸려 있는 문제점들이 들이 칠의 운에 와서는 종결입니다. 아, 그래서 문제점들이 올해 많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의 시발점으로 아, 뭐 문제를 만들거나 시작했거나 어떤 분들은 아, 문제가 많이 일어나는 거죠. 특히나 정치나 권력이나 사업이나 이런 곳에 종사하는 분들은 올 내년이 조금 어렵다. 또 거기에 포함하는 거는 일종의 그 부자, 돈 많은 분들도 포함합니다. 그 시점을 시점으로 해서 재물을 모았다. 올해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죠. 아, 그래서 그런지 좀 시끄럽습니다. 지금도 아마 많이 시끄러운 상황이 점점 더 생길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지금 이렇게 보면 아, 우리나라가 아, 뭐 부정선거, 부정선거, 뭐 부동산 문제, 또 북한 관계, 약간 펀드의 금융 문제, 아, 이런 문제가 자꾸 대두되고 있었던 부분이죠. 어, 그러니까 어떻게 되면 좀 복잡한 문제들이 자꾸 일어나고 있는 상태인데, 이 문제들을 어떻게 좀 잠재울까 하는 어떤 사건사가 있을까 했더니 사실은 박원순 씨의 사건사로 인해서 조금씩 뭐 이렇게 좀 덮어졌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그거는 아마 오, 오류라고 해야 되나? 오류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쩌면 반전의 기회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대한민국이 언제부터는 이제 이 우리 편, 내 편, 네 편의 이제, 이제 포커스로 이제 변해버렸어요. 사실 이제 세상이라는 것이 어떤 균등점이 있어야 돼요. 상하가 있어야 되고 위아래가 있어야 되고 약간의 좀 이 밸런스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어, 네 편이 아니면 아니다요. 내 편은 잘못해도 좋고 다른 편은 잘못하면 진짜 더 나쁜 거고, 잘못해도 나쁜 거고 못했어도 나쁜, 이런 개념 쪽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편갈르기가 뚜렷해져 버렸는데 그게 딱 이렇게 뭐 몰려버렸어요. 이렇게 버리면 세상이라는 흐름은 조금 불안해진, 불안해지는 거죠. 근데 그러한 규칙론을 자꾸 주장하다 보면 그 규칙론이 나중에는 자기 자신한테도 어떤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위험한 변수가 되는 거죠. 아, 지금 이제 흘러가는 패턴이 약간은 네 편, 내 편의 과정 속에서 세상이 자꾸 흘러가는데, 그러다 보면 조금 어려움이 더 많아지겠죠. 그리고 지금 육이라는 이제 문제점들이 드러나면서부터 어, 지난 편에도 말씀드렸지만 정치하시는 분들의 어떤 문제점들은 점점 더 복잡해지고 많은 분들이 문제화가 일어나는 시기가 될 것 같고, 그 정점은 내년에 가서 최대치를 이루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올해 예를 들어서 정치 문제가 생깁니다. 어, 부, 돈 많은 분들이 좀 복잡해집니다. 권력 가진 사람들이 문제가 많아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이게 해결점은 언제냐? 올해 내내 시끄러운 거예요. 그냥 올해 내내. 그래 본격적으로 총알을 맞는 게 내년 유월 정도까지 가겠죠. 내년은 어차피 육이라는 변수가 오기 때문에 정치권, 부자, 돈 많은 사람들 일종의 그 다음에 권력층, 이게 혼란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언제 시작한 사람들이냐 따지면 이천십칠 년 시발점, 이천십칠 년에 문제를 연 사람들, 그때 출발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올 내년에 기점으로 해서 어려움이 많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뭐 실례로 이런 게 있죠. 아, 우리가 이제 뭐 그거를 좋다, 나쁘다 이제 구분하기 이전에 지금 뭐 어떤 국가의 큰 집단체의 아, 소속장을 한 팔십, 칠십? 연세가 칠십, 팔십인가? 칠십 정도, 칠십에서 팔십 정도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을 지정을 했대요. 한다. 뭐 했어요. 어, 저 같은 생각에는 육십이 먹어도 헷갈리는데 칠십, 팔십을 바라보는 분을 하나의 큰 대표의 소속장으로 지정을 한다. 아, 이거는 아닌 거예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젊은 사람으로서 바라봤을 때, 어, 이건 아닌 거예요. 그럼 그분의 사주는 좋냐? 그분이 사더라고요. 사. 사. 분명히 사. 그럼 올해로 끝나는 거예요. 올해 내년으로. 올 내년까지. 이렇게 해서 할 수밖에 없어요. 아, 물론 이제 이렇게 흘러가는 포맷을 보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음, 그거는 아니죠. 흔히 우리가 장기를 둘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장기를 둘 때, 아, 나는 보이는데 당사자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라는 어떤 타이틀에서 보면, 아, 큰 조직체에서는 그 어떤 특정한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멀리 보는 시안이나 아니면 밖에서 보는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면 저건 위험한 도박이다, 야, 도박. 그건 멀리 생각하는 게 아닌 거예요. 멀리 생각하는 게. 아, 그런 게 좀 아쉽죠. 그런 게. 물론 북한이 아무리, 아무리, 아무리 뭐 악수를 둔다 하더라도 거기에 적정한, 적정한, 잘 맞는 사람을 맞는다 하더, 한, 한다 하더라도 그거는 조금 너무하지 않았나 이런 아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아무쪼록 국가 차원에서는 여러 가지 뭐 변수를 생각해서 모든 거를 진행하겠지만, 아, 밖에서 바라보는 우리 국민이나 어쩌면 뭐 외국에서도 아니면 국민 측에서도 뭐 좋아하는 사람도 없지 않아 있겠죠. 그러나 일부 사람들은 그게 아니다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는 것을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문제가 부정선거에, 부동산 문제에, 금융 문제에, 뭐, 뭐 터질 대로 터지고, 이건 어차피 뭐 해결이 없어요. 그 부동산 문제도 이게 지금 좀 복잡한 형태가 되는데 이것도 아마 해결이 쉽지 않을 겁니다. 북한 문제 역시 또 해결이 쉽지 않다. 이게 세상의 흐름입니다. 그러니까 구성이라는 숫자로 이렇게 딱 보면 이런 거죠. 아, 이천십칠 년에 시작했냐? 올해 끝났다. 어, 그때 장관도 시작했습니다. 올해 변수 있다. 내년이 정점이다. 이건 벗어날 수 없어요. 여기에서 끝나고 마는 겁니다. 아, 이천십칠 년에 시작해서 지금 이천이십 년에 잘 넘기면 한 삼, 사 년을 잘 가요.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이 고비인 거죠. 여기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따라서 기존 멤버들이 잘 갈 것이냐 못 갈 것이냐 끝날 것이냐의 판도가 걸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각 개인의 사주를 이렇게 쭉 들어보면 사실은 뭐 사주라는 개념적으로 보면, 아, 제가 뭐 그렇게 유명한 뭐, 어, 명리학자는 아니지만 이렇게 보면 다 운이 좋지 않습니다. 참 애석한 일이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 예상한 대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은 정말 문제가 많겠다. 정말 모든 일을 신중하게 처리를 잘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뭐 허기사 뭐 우리 뭐 서민인들 입장 속에서 그런 문제는 없겠지만 문제 있겠다고 하면 조금 좀 어려움이 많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정치하시는 분들은 더욱 좋은 정치를 해주시기 바라고, 우리 서민을 위해서 잘 사는 방법론을 찾아서 해주시기 좋, 바랍니다. 아, 뭐 더 잘 사는 걸 원하는 건 아니고 지금 있는 상태에서 조금만 더, 조금만 좋은 상태, 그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